안녕하세요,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해운대 센텀시티에 나왔습니다. 센텀시티 오피스텔 중에 센텀스퀘어라고 제가 자주 소개해드린 오피스텔이 있는데, 여기에 오늘은 대형 평수 35평, 35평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를 보여드릴 겁니다. 월세는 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 140만원이고요. 요 방은 전입신고는 안됩니다. 주인분이 일반 임대사업자를 내셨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을 하셔서 세금 계산서 발행을 하실 분에게 아주 적합한 매물입니다. 일단 영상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은 왼쪽 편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셔서 이렇게 왼쪽으로 꺾으면은 방들과 거실이 나옵니다. 오른쪽에는 그냥 화장실 하나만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셨을 때 오른쪽에 가시면은 이렇게 세면대랑 요 샤워 부스가 그리고 변기까지 분리되어 있는 화장실이 일단 하나 나옵니다. 옆에 이제 변기, 위에는 수납 공간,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방들과 거실이 나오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이쪽으로 문이 두 개가 있는 게 작은 방 하나, 작은 방 두 개. 이렇게 첫 번째 작은 방부터 보시면은 네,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는 붙박이장은 설치가 안 돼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view가 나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 이런 느낌. 두 번째 방 가볼게요. 바로 옆에 있는 게 두 번째 작은 방. 여기는 붙박이장이 있어요. 똑같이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도 view가 따로 나오진 않습니다. view가 나오진 않고 이렇게 아주 그냥 한 칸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 네. 그리고 이제 거실로 가기 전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하나 있어요. 다용도실이랑 여기 붙박이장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다용도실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네, 여기 세탁기가 들어있네요. 세탁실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실 가기 전에 이렇게 또 붙박이장이 하나, 숨겨진 붙박이장이 하나 있고요. 이제 여기로 가시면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이 이렇게 주방 겸 거실이 이렇게 널찍하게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랑 디귿자형 주방이고요. 이것도 이제 빌트인 냉장고 양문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기 쿡탑이 아닌 가스레인지고요. 이제 view를 봐야 되는데, view가 뭐 바다 view가 나오는 건 아닌데 앞에 벡스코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주 멋지게 뻥 뚫려 있는 mountain view가 나옵니다. Mountain view. 층수도 지금 높아서 시원시원해요. 거실창을 등지면 이런 모습이고요. 이제 안방으로 가볼게요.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안방에서도 이렇게 똑같은 mountain view가 나옵니다. 안방 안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에 드레스룸, 그 다음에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화장하시고 뭐 수납하시는 곳이고, 요 정면에 있는 게 미닫이 문을 열면은 아주 널찍한 드레스룸이 나옵니다. 드레스룸. 그리고 뒤편으로 이제 안방에 딸려 있는 욕실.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변기랑 이렇게 욕조까지 있는 모습. 요거는 세금계산서 발행 가능한 방이고요. 1000에 140, 35평입니다. 임대 원하시는 분은 LCT 마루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